사랑받는 자녀, 존경받는 부모. 핵심은 정서적 연결입니다. 감정 코칭이란 무엇이고 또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챗봇 잘 아시죠? 챗봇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행복한 아이들은 어떤 능력을 지녔나요? 하고 물었더니요, 챗봇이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행복한 아이가 지닌 지능은 일반적으로 보통 아이큐 테스트에서 측정되는 그런 지능과는 달리 감성지능, 사회지능, 자기지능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특히 감성지능 혹은 감정지능이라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지능이 높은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이해하면서 공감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사회적 상황에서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라고 챗봇이 알려줬습니다. 그렇다면 정서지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하고 물어봤더니 챗봇이 이렇게 답을 해줬어요. 감정 코칭은 정서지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라고. 그러면서 감정 코칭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아이들의 정서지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답이 나왔는데요. 첫째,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고, 둘째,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고, 셋째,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고, 넷째, 타인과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감정 코칭, 이전과의 어떤 다른 양육 방식과 뭐가 다를까요? 우리가 겪었고 또 흔히 사용하고 있는 행동 코칭이라는 방식과 감정 코칭의 차이를 사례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막 떼를 쓰고 큰 소리 치고 할 때 그때 생각하는 의자라는 데 많이 앉히게 되죠. 자, 이것은 사실은 행동 코칭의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서준이가 일곱 살짜리인데 이제 막 떼를 쓰고 소리를 지르니까 엄마는 저 구석에 있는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서 삼십 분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서준이는 더 크고 서럽게 울고 막 발로 벽을 차고 물건을 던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엄마는 십 분씩 벌점을 추가했지만 아이는 점점 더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근데 엄마는 그걸 보지 않으려고 마음을 다잡고 아이의 심술을 못 본 채 하면서 할 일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서준이가 단단히 화가 난 채로 자기 방으로 확 뛰어가면서 엄마한테 욕을 했습니다. 엄마는 놀라고 당황하고 수치스럽고 무기력감과 자괴감을 느끼게 되겠죠. 자, 엄마의 기분도 이런데 서준이의 기분은 어떨까요? 자기가 뭔가 화가 났는데 저기 가서 앉아. 네, 소외감, 거리감, 단절감이 느껴지겠죠. 그래서 자기가 화가 났다, 화가 났다 이런 것을 서럽게 울고 발로 차고 물건을 던지고 할 때마다 엄마는 십 분 추가, 십 분 추가 이렇게 벌점만 주니까 얘가 점점 화가 나다가 이번에는 아주 센 욕을 엄마한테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 방으로 들어갔어요. 이때 아이의 기분은 엄청 기분이 나쁘겠죠. 그러면서 뭘 배웠을까요? 첫째, 엄마는 날 미워해. 그리고 나는 나쁜 애야. 거기다가 내가 빨리 이런 상황을 벗어나고 싶으면 더 센 욕을 하면 돼. 아마 이런 좋지 않은 걸 배웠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래서 이런 행동 코칭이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아이의 행동을 상이나 벌로, 벌로서 교정하려는 교육 방식이고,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전 세계에서 많이 써오던 방식이에요. 잘하면 스티커 붙여주고, 못하면 뭐 옛날엔 야단쳤지만 요새는 야단 못 치니까 이제 어디 가서 앉아 있어라, 방에 들어가 있어라 하면서 이제 단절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 아이는 상을 주면 점점 더 큰 보상이 없이는 뭔가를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줄 건데요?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거 하면 뭐 줄 거예요? 라고. 또한 아이는 점점 더 큰 벌을 줘도 거기에 익숙해져 버리면서 더 위험한 것은 아이들이 아, 부모도 화를 나면, 화가 나면 이렇게 하는구나, 뭐 소리를 지르는구나, 때리는구나, 못 본 척 하는구나, 이런 부모의 훈육 방식을 모방하게 됩니다. 학교 가서 혹은 동생한테 똑같이 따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 판단하거나 선택할 기회를 얻기보다 자기가 뭔가 좋은 일을 하더라도 또 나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것이 조종당하거나 거부당하는 기분이 들고 관계는 아주 단절되고 나빠지죠. 자, 그러면 같은 상황을 감정 코칭으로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서준이가 화를 내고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이때 엄마가 잠시 아이한테, 서준이한테 이렇게 다가가서 우리 잠시 진정하기 위해서 소파에 앉아서 조용히 좀 얘기 좀 해볼까 이랬어요. 처음에는 서준이가 더 크고 서럽게 울었겠지만 그래도 아이는 엄마의 차분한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때 엄마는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꾸지람하기보다 아이가 화났다는 감정에 먼저 초점을 맞춰주죠. 서준이가 뭔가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뭐 때문인지 엄마한테 말해줄 수 있을까? 그랬더니 서준이가 <laughs> 이러면서 막 흥분하면서 말을 하니까 엄마가 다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천히 조용히 말해주면 엄마가 네 말을 더 잘 들을 수 있어. 그랬더니 서준이도 좀 흥분이 가라앉아가지고 동생이 내가 그린 로보컷 그림을 찢어버렸어요. 그랬을 때 엄마가 아이고 그랬구나. 서준이가 열심히 만든 로보컷 그림이 찢어져서 화가 났구나. 그래서 감정을 먼저 예, 잘 들어주고 수용을 해주고 난 다음에 만약에 좋은 방법이 있다면 여기서 공감을 해주는 거죠.
엄마도 전에 열심히 그린 콩순이 그림을 동생이 망쳐놨을 때 화났었어. 그러면 아이가 어, 내가 이런 상황에서 화가 나는 것은 이상하거나 나쁜 게 아니구나. 그리고 엄마도 그런 적이 있구나. 예, 이런 마음이 들면서 안심도 되고 연결이 되죠. 그리고 나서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해보세요. 이렇게 엄마한테 차분히 말해줘서 고마워. 이러면 아이는 진정도 되고 엄마가 내 편이구나 하는 신뢰감도 생기게 됩니다. 자, 여기서 서준이는 어떤 기분이 들까요? 뭘 배웠을까요? 서준이는 일단 차분해지고 엄마가 나를 이해해주고 위로해주고 또 나를 내 편이 되어주고 내 말을 잘 들어줬다, 존중받는 기분이 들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음에는 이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막 흥분하고 떠들고 화를 내고 뭘 던지고 깨고 하는 것보다 먼저 차분하게 이 상황에 대해서 누군가의 도움을 청하거나, 혹은 아이가 조금 더 커서 판단할 수 있다면 다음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까지 해주면요, 아이들은 정말 놀라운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는 이런 상황에 자기는 어떤 기분이 들고 또 동생은 어떤 <laughs> 기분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배우게 된다는 거죠. 작은 차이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큰 차이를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감정 코칭이라는 것은 아이와 소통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경험하는 다양한 감정들과 또 왜 그런 감정이 생기는지, 그리고 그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서지능의 핵심이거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아이가 바람직한 행동을 이끌어주는 거지만, 그러나 그 행동부터 이끌어주려고 하기보다 그 행동을 일으킨 행동 밑에 있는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것을 아이가 배우도록 하는 거, 그게 먼저라는 거를 강조합니다. 이렇게 감정 코칭은 아이의 내적 조절 능력을, 특히 감정적 조절 능력을 발달시켜주는 이런 관계적 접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가? 간단하게 다섯 단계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째는 아이의 행동이 아닌 감정을 먼저 포착한다는 거죠. 서준이가 막 화가 났다는 거죠. 근데 소리를 지른다, 운다, 떼를 쓴다, 이건 행동입니다. 너 왜 소리치니? 시끄러. 이렇게 행동을 야단치는 것보다, 아, 얘가 뭔가 지금 되게 화가 났구나, 혹은 속이 상한가 보다, 예, 이런 감정을 먼저 포착하는 거예요. 예, 부모의 눈으로. 두 번째 단계가 그런 상황을 이 아이가 정서지능을 키우고 배울 수 있는, 그리고 감정 조절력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여기는 거죠. 근데 보통의 부모들은 피곤하고 지치고 짜증나니까 아유, 쟤 또 저래. 그리고 모른 척 하거나 좋은 기회로 여기기보다는 오히려 부모가 화를 내면서 아이가 이렇게 감정 조절 능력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우리가 놓쳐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아이가 강한 감정을 보일 때가 더 좋은 기회라고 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그렇다면 이 아이가 이런 감정이 일어나게 된 어떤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을 아이의 입장에서 아이의 눈으로 한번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아이의 감정을 물어봐주고 경청하고, 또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어, 공감적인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삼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가 뭐 화가 났거나 뭐 속이 상하거나 혹은 또 아이가 어떨 때는 동생 미워 이럴 수도 있거든요. 미운 감정이 있을 수 있고, 그거를 조금 더 언제 이렇게 미웠어? 언제 화가 났어? 그럼 엄마가 동생 더 이뻐하잖아. 뭐 이런 말도 <laughs> 나오거든요. 그럴 때 아이가 뭔가 질투심을 가질 수도 있고, 혹은 자기는 동생보다 사랑을 덜 받는다는 좀 서러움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미움, 서러움 혹은 억울함, 자기가 정말 화가 났는데 엄마한테 야단만 맞는다 그러면 억울할 수도 있잖아요. 억울함 혹은 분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름을 붙여줄 때 놀랍게도 우리 뇌에서 편도체라고 하는 감정을 감지하고 공포나 고통을 감지하는 그런 레이더망 같은 편도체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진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이 되면 이제 좌우뇌가 잘 통합이 되면서 좀 더 바람직한 행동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아, 그래서 이래서 이래서 이렇게 해서 화가 났거나 이래서 억울했구나 하고 이름을 붙인 다음에, 그러면 다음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좋을까? 혹은 이번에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뭐 이런 식으로 아이에게 물어봐서 아이가 스스로 생각해보고 판단하고, 또 그것도 아이의 나이에 맞는 적절한 어떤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굉장히 반겨하고, 이렇게 되면 아이에게 예, 감정을 알고 표현하고 느끼고 적절한 상황 대처 능력이 키워지게 되는 거죠. 핵심은 뭐냐 하면 사실은 일, 이, 삼 단계에서 우리가 시간을 좀 충분히 갖는다는 거. 감정 코칭의 대가이신 가트맨 박사님은요, 사실은 일, 이, 삼 단계에서 전체 감정 코칭이 만약에 백이라면 전체 과정의 한 구십오 퍼센트를 거기에 할애를 해야 된답니다. 특히 아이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아이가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그 기분에 자기가 지금 뭘 느끼고 있는지를 잘 듣고 이해하고 그것을 좀 인정, 수긍, 타당화해 주는 거, 거기까지 시간을 충분히 들이고 나면요, 그 아이가 바람직한 행동을 하는 것은 정말 자발적으로도 하고 아니면 조금 선택을 주거나 약간만 이끌어줘도 잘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부터 문제 해결을 하기보다 감정을 먼저 수용하고 경청하는 거, 여기에다 더 어, 시간을 드린다면 아마 아이와 연결감이 정말 자부심도 느끼고, 아이도 굉장히 사랑받는 느낌도 느끼면서, 부모가 일일이 간섭하고 야단치고 훈계하고 비판하고 뭔가를 가르쳐줘야 하지 않아도 알아서 점점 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감정코칭 조금이라도 실천하시게 되면 정말 여러분의 자녀와 좀 더 더 좋은 관계 속에서 둘 다 다 부모와 아이들 행복해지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